아니 그러면은 직접 우유 짜가지고 먹이세요. 어? 방금 나와서 따끈따끈하고 얼마나 좋아, 얼마나 건강에 좋겠어. 어? 가서 직접 짜서 먹이라고. 정신 차려! 안 좋아! <laughs> 짜도 우유 안 나와요. 해봤어? 시도 안 해봤잖아. 저기요, 야 이 미친 사람들아 <laughs> 진짜. 어?
근데 나도 타코야끼 안 와서 전화했더니 집 앞에 벨 안 누르고 놓고 도망감.
어.
차갑게 식은 타코야끼 돌려내 히히히.
헐 진짜? 아니 벨 안 누르고 가끔 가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뭐지? 하고서 앞에 차갑게 식어있고 어? 가게 상표 다른데 아니? 잘못 배달 받아본 적은 없는 것 같아. 어. 배달하고 잤는데 후불 결제라 문자로 욕 엄청 먹은 적 있음. 죄송하다고 사과 계속 했어. 저 바보.
근데 거기 가게가 뭐라는지 알아? 자기가 벨소리 못 듣고서 왜 나한테 지롤이냐고 해서 자동 녹음된 거 내일 시청하는 사람한테 보낼라고 어디 봐라.
헐 세상에. 나도 예전에 뭐 정식시켰었는데 잘못 와가지고 아! 아! 배달 완료가 찍혔다. 안 왔는데 배달 완료가 찍힌 거야. 그래서 전화를 했지. 전화를 했는데 배달 찍혀있으면 배달 갔겠지 막 이런. 아니 나 못 받았다고. 아니 계속 이걸로만 진짜 한 십 분 이십 분을 얘기를 했어. 그래서 아 너무 화가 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배달 기사한테 이제 전화를 해보니까 다른 층에다가 이제 놓고 간 거였어. 벨도 안 눌렀어. 벨도. 그 기사님 자체는 잘못 놓고 갔긴 했지만 어쨌든 죄송하다고 사과했고 뭐 약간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아니 거기 대처가 너무 화가 나는 거야. 어 그래서 너무 화나가지고 전화를 이제 일단 끊었어. 배민에다가 이제 전화를 하려고 했는데 가게에서 다시 전화 오더라고. 어 그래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길래 아 배달원이 잘못 들어왔다 해서 그렇게 하고서 이제 끝났는데 진짜 아 밥맛이 뚝 떨어지는 거야. 거기서 아 도저히 아 밥을 못 먹겠는 거야. 진짜 짜증나가지고 막 짜증이 막 어 안 갖다 줬어. 아 진짜 너무 화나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두 번 다시 안 시켜 먹지.
예전에 피자를 시켰는데 두 시간 반이 돼도 안 오더라고요. 문에서 기다리고 뭐하는데 세 시간 돼도 안 와서 빡쳐서 전화하니 배달 기사랑 싸워서 못 보냈다고 장난하나.
아니 배달기사랑 싸운 거랑 나랑 뭔 상관인데. 아니 그건 내가 알 바가 아니잖아. 다른 배달기사를 잡았었어야지. 아 뭔 상관이야.
네 시간이 지났으니 난 그냥 환불 받자고 치킨 시킬 거다 하니까 아오리 피자 맛있어요.
어.
관심 없어요.
어쩌라고. 아니 네 시간 지났는데 왜 어쩌라는 거야. 먹고 싶겠냐. 오토바이로?
오늘 억까 피해자 특집인가요? 왜 이리 경험자가 많아?
그니까 경험자 완전 많아.
크크크크크크.
어. 근데 나는 좋았던 경험도 있어요. 맘터에서 치킨을 양념을 시켰는데 프라이드인가? 뭐 그걸로 온 거야. 보니까 이제 양념은 천 원인가가 추가가 돼요. 그래서 이제 전화를 했지. 아 이거 지금 저희 받았는데 후라이드만 했다. 근데 저 이거 손 안 댔으니까 배달원 오면은 내보내겠다 했는데 아 아니라고 그냥 드시라고 양념 하나 더 드려. <laughs> 그래서 원불만 낸 적이 있어.
누가 보면 억까 최고인가.
하더라고 친구.
진짜 올해 저 채팅 제일 재밌음 리리.
아 그래? 그스그탄이라고 진짜 다들 억까당해가지고. 배달음식 빌런 월드컵? 한번 해볼까? 오케이 기다려봐.
감사합니다. 음식 열어보니 주문할 때 본 사진이랑 너무 다름.
미안, 내가 배달하다 실전되어진 적 있음.
배달거지 의심됨. 아, 확실히 너무 다르긴 하다. 이, 이 양념이 있긴 있는 거예요? 아니 이게 뭐지? 전혀 모르겠네. 와, 진짜 이거 먹는 건 이거 좀 많이, 와 진짜 개어이없어. 와 진짜, 아, 이건 너무 심해. 이거 범죄야. 남의 그거에 왜 손을 대요? 그래서 한때 순살을 뭐 시켜 먹었다고 하죠. 그래서 다 요새 테이프 붙이잖아. 아 맞아, 스티커 유료로 받는 데 있어. 맞아 맞아, 스티커 유료로 받는 거 아세요? 와 진짜 개어이없음. 그거 추가 결제하라는 것도 웃겨. 아니 그거 본인들이 해야지. 그거를 우리가 왜 내야 되는지 모르겠음. 음식에서 머리카락 나옴. 누구 건지는 불분명함. 머리카락이 <laughs> 들어있었단 말이죠. 음식 애매하게 맛대가리 없어서 억지로 꾸역꾸역 먹음. 난 예전에 그 뭐지? 머리카락이 나온 건 아닌데 이제 카레집에서 먹다가 철수세미 그게 나와가지고 환불 받고서 그냥 안 먹었거든? 그거 보고서 이제 얘기했지. 건져가지고 이제 이거 나왔다 그랬더니 아 죄송하다고 다시 해드린다 막 이러는 거야. 다시 해줘도 또 나오면 어떡하냐고. 요청사항에 일 층 현관 비번 적어놨는데 안 보고 문 열어달라고 계속 호출함. 최소 금액 쓸데없이 애매하게 해놓고서 안 먹는 거 억지로 시켜야 돼.
그리고 이 주 후에 그 근처 가니까 영업중지 기다리다 가서 계속 개월 후에 시켜 먹.
아 맞아. 와 이건 진짜 개바야. 이런 와 진짜 너무한다. 어 이건 좀, 좀 괘씸하죠. 안 시키면 되긴 하는데 괘씸해요.
이거랑 비슷하게 괘씸한 게 배달팀 낮은 순으로 자기 가게 뜨려고 하려고 배달비 공육공공공 원으로 해놓고 이십만 원 이상이면 사천 원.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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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진짜 저 너무 어이없어. 진짜 저 개 많아. 한두 군데가 아니야. 진짜 많거든요. 배달 켜가지고 보다 보면은 그런 거 진짜 많아. 진짜 괘씸해. 분명 처음 시켰는데 맛이 익숙해서 확인해보니 가게 이름만 다르고 같은 곳에서 반찬, 국, 국물, 양념 돌렸음. 쓸데없이 맛없고 안 먹는 반찬 개 많이 와서 플라스틱 음식물 쓰레기 늘어남. 진짜 그것도 그렇고.
전자는 몇몇 식당들이 이름만 살짝씩 바꿔서 여러 개 깃발 굽기 하는 경우 많음.
어. 맞아요. 진짜 저거 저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저 항상 그 시킬 때 보통 그걸로 많이 봐. 뭐시기 저시기 푸드 이런 거면은 백 퍼센트 여러 개 취급하는 거거든요. 똑같은 거 막 세 개, 네 개 등록돼 있어. 나는 첫 번째가 더 짜증납니다. 배달비 무료라서 들어가면 개... 아 우리가 말했다고! 우리 방금 말했다고! 우리 방금 말했다고! <laughs> 음식 꺼낼 때 뚜껑 열 때 책상이나 책상에 엎음. 아니 이거는 본인 잘못이잖아요. 바본가? 배달시키고 기다리는데 배달 예정 시간 두 배 이상이 걸려서 도착함. 분명 제 시간에 도착했는데 음식 개차가움. <laughs> 이거 둘 다 개빡친 상황인데? 후자가 더 싫은 듯. 나 이거는 그래도 그러려니 해요. 이런 거는. 배달 여섯 시간 맞아 맞아. 무조건 배달 시간 무조건 육십 분 막 이렇게 잡아놓는다니까? 뭐 일찍 배달했어요! 알림 이따위로 뜨면 개빡침 진짜. 배달기사 이유 없이 짜증내면서 음식 주고 계산함. 싸가지 없음. 카드 결제한다고 했는데 도착해서 카드 결제 안 된다 시오. 나 이거 비슷한 거는 겪은 적 있어. 이제 배달 음식이 와가지고 이제 결제를 해야 되는데 카드 단말기를 안 가져온 거야. 그래서 아 혹시 죄송한데 현금 있으실까요? 해가지고 아 없는데요 어떡하죠? 했는데 카드 단말기 들고 다시 왔잖아. 아니 그건 어쩔 수 없지.
감사합니다. 지가 산타라도 된 듯이 <laughs> 몰래 문 앞에 음식 놓고 러나. 면류 다 불고 튀김류 눅눅해져서. 얘랑 그냥 오늘 이 월드컵 시작한 이유잖아. 아 그치. 일 번 면류면 똑같잖아. 그치 그치 그치. 일 번이 원인이고 이 번이 결과인 거지. 아니 그 이사하기 전에도 이제 일 층에서 한번 이제 초인종을 누르고 그 다음에 올라와서도 이제 벨을 누르거나 문자를 주거나 해야 되잖아. 언제 올라와서 언제 준지 내가 어떻게 아냐? 아니 일 층에서 벨 하고 나서 집 앞에서 벨 누르는 게 그렇게 어렵나? 아 그거 진짜 짜증나요. 메뉴 중 몇 개 누락돼서 안 옴. 음식 왔는데 내가 생각한 맛이 아님. 이 번은 그냥 아 안 시켜먹고 말지 뭐 했는데 일 번은 좀 짱나기는 해. 아니 짜장면 시켰는데 비벼먹는 그 양념 안 온 적 있습니까? 어.
있어서 생각난 건데 햄버거 세트 시키고 먹으려니까 다른 거 다 있는데 햄버거 패티가 없었어. 그래서 그 지점 다시 전화했지.
헐! 패티를 안 넣었다고? 개봤네? 아니 뭐 야채 먹으임?
하니까 그럴 리가 없다고 잘 찾아보래. 크크크크크크.
<laughs> 아니 없잖아! 아니, 내가 봤는데 없잖아. 아니 어쩌라는 거야 진짜. 그럴 리가 없는 게 어딨니? 이런 거 가지고 거짓말을 하겠냐고요 진짜. 아니 거의 갓개초급이잖아. <laughs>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다. 배달 진상 리뷰. 또 이것도 해봐야지. 어 그냥 말투 띠껍게 띠껍네. 찾아오라고? 시간 늦게 배달이 당연한 거니? 개웃기네. 삼다수 이 리터짜리 하나만 사다 주... 아니 이런 걸 심부름 시킨다고? 있다고? 와 진짜. 아니 근데 심부름꾼임? 와 깜빡하고 순살 체크를 안 해서 뼈치킨 해서 아이 먹을 건데. 아 어쩌라고. 아니 <laughs> 아 나 이놈의 그 아이 먹을 건데 지랄 진짜. 아, 아니 아이 먹을 건데 뭐 어쩌라고요. <laughs> 본인이 발라주면 되잖아. 아 진짜 너무 화나 진짜. 사장님 연락 주세요. 전화 열 번도 넘게 했는데 아무리 행사가 바쁘셔도 매장 전화 잘 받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 뭐 요청사장님 분명히 아기 먹어야 된다고. 애기 먹을 거면 애초에 매운 거를 시켰으면 안 되죠.
아니 애가 벼슬이냐고 키키키읒. 본인 아이지 내 아이냐 키키키. 그렇게 아기가 중요하면 더 신경 써서 주문하지 그랬어요.
어 아니 그니까. 아 나 이놈의 그 하, 애들 먹을 거라는 그게 너무 너무 싫어요. 일 번 와서 뭐라고 하는지 헐.
게 덤으로 뭐 달라는 거 너무 많아서 애들용 메뉴 만들었는데도 그거 안 시키고 달라고 하는 사람도 많다던데.
진짜 양심 없어. 진짜 양심 없어. 어 요즘 애들도 준내 많이 먹어요. <laughs> 아니 그 애기들이 예전 애기들이 아니야. 애기들도 준내 많이 먹어. 진짜 나만큼 먹어. 오늘 뭐 먹음? 저 포키 먹었음. <laughs> 아니 채팅창 <laughs> 아니 다들 왜 화가 났어요? <laughs> 와 룽님 좀 앉아봐요. 혼 좀 나요.
우린 포키는 밥이 아니고 간식이라고 하기로 했어요.
<laughs>
그래서 밥은 뭐 먹었냐고요?
미국인은 밥을 과자로 때우기도 한다는 게 형님 미국인이었어.
아니요, 저 한국 토종 불건이었는데요? <laughs> 뭐 어쨌든 어 이월 구일인데 삼 우유를 주시네요. 배달 보내게 재고 처리할 수 있어서 좋은가요? 작은 거면 바로 먹고 땡이니 웃어넘길 수 있다지만 네 살, 일곱 살 애들 조금씩 줘보겠다고 겸사겸사 시켰는데 완전 새 건 아니더라도 양심껏 보내주셔야죠. 뭔 소리야? 말씀하시는 바는 알겠습니다만 이월 삼일은 유통기한인 제조일자며 유통기한은 그 위에 적힌 이월 십오일로 문제가 없는 점 말씀드립니다. 멍청이 아니야 진짜. 아니 유통기한 여기 써있고 제조일자 대놓고 써져있는데 하... 아니 그러면은 직접 우유 짜가지고 먹이세요. 어? 방금 나와서 따끈따끈하고 얼마나 좋아, 얼마나 건강에 좋겠어. 어? 가서 직접 짜서 먹이라고. 아니 젖소한테 바보야! <laughs> 젖소한테. 아니 직접 가서 먹이라고. 아니 <laughs> 미친 진짜. 정신 차려! 안 좋아! <laughs> 짜도 우유 안 나와요. 해봤어? 시도 안 해봤잖아. 저기요, 야 이 미친 사람들아 <laughs> 진짜. 어 정신 차려. 나는 그 정도까지는 안 했어. 아 이거 참.
자칭 짱게임 미식가입니다. 천 번 넘게 먹었습니다. 짜장 양념 새로 연구하셔야 할 듯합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짜장 양념 아니고 미적지근합니다. 그러나 탕수육은 최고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아 저 이미지 야동이네. 어떻게 알아? 이것만 보고 어떻게 알아? 다 살색이잖아. 그런가? 난 별 생각 안 들었는데? 오른쪽에 스타킹 다리? 어디? 뭐 말하는 거임? 이, 이거가 스타킹이라고? 뭐 어떤 거? 저 원본을 알아. <laughs> 풍덩 기침 저기야! 안 돼. 와 반찬 양 너무 적어요. 밥은 맛있는데 반찬이 진짜 일 인분이네요. 반찬도 일 인분, 밥도 일 인분. 일 인분 시키셔서 일 인분. <laughs> 그래 일 인분 보냈으니까 당연히 일 인분이 가죠. 아 어쩌라는 거임. 아니 일 인분 시켰는데 이 인분 보내줄 순 없잖아. 아니 도대체 뭘 바라는 거야. 중간 맛 했는데 캡사이신 너무 많이 뿌려서 너무 매워서 먹지도 못하고 버림. 맵기 상이잖아. 여러분 이렇게 자영업이 힘듭니다. <laughs> 그치 힘들지. 자영업 힘들지. 여러분 이렇게 자영업 힘듭니다. 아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다.